예, 인생에서는 정말 누구를 만나느냐가 정말 중요한 것 같아요. 사실 나도 이게 좋은 친구를 만나가지고 내가 마음속으로만 가졌다면 아마 이 유튜브를 남기지 못했을 텐데 또 좋은 친구 덕분에 이렇게 유튜브도 찍고 또 잘 남길 수 있게 돼서 너무 감사한 마음이 있는데요. 사실 그 아버지도 정말 어쩔 수 없는 상황 속에서 <laughs> 직업이 없으니까 뭐라도 일을 해야 됐으니까 그래서 그렇게 사람들이 두려워하는 그런 데 갔을지 모르죠. 그 아펜젤러 집에 갔을지 모르겠지만 그렇죠.
두려워했군요, 사람들이.
왜냐면은 그 당시만 하더라도 이 외국인들에 대해서 많이 두려워했죠. 왜냐하면 외양일체였어요.
아,
외놈이나 양놈이나 하나다 이거예요. 그러니까 두려워했었고 그 다음에 뭐 그 뒤긴 하지만은 그 이제 이 서양 사람들이 애들 잡아다가 먹고 눈 같은 거는 이제 이런 카메라 <laughs> 그런 걸로 쓰고 그다음에 간 이런 거 내다가 이제 약 만든다고 하는 그런 괴 소문들이 많이 돌았기 때문에 사실 그렇죠, 그렇죠,
왜냐하면 뭐 외과 수술이라든지 무슨 그런 어떤 의료나 이런 거에 대한 이해가 없었기 때문에 그렇게 생각할 수 있었을 것 같아요.
그렇죠, 그렇죠, 그렇죠. 그러니까 아프면 이제 그 예를 들면 발이 이렇게 접질려 가지고 여기에 이제 곪았다고 생각해 봅시다. 그러면 우리나라에서 할 수 있는 건 뭐냐면 우리나라 사람들은 이제 뭐 개고기 삶았거나 소고기 삶아서 그 국물을 먹이거나 그래도 안 나면서 막 퉁퉁 부어가지고 이제 그렇다.
그렇지. 맞아.
그러면 어디로 가요? 한의원에 갑니다. 그 한의사한테 가면 한의사는 이제 침으로 그걸 어떻게 치료를 하는 거죠. 그래도 안 낫는다. 그러면 어쩔 수 없이 이제 병원에 가는 거예요.
최후의 수단으로.
그렇죠. 외국인들이 있는 병원에 가게 되는 거예요. 그래가지고 이제 거기서 째고 고름을 다 이렇게 수술을 하는데 이미 늦은 거죠. 이미 늦어서 이제 그나마 몸으로 더 이렇게 썩은 게 더 가지 않기는 하지만 그러나 이미 관절은 쓸 수 없게 되는 그런 불행한 일들이 많이 있었단 말이에요. 그러니까 그런데 이제 점점점 이 선교사들에 대한 소문이 이제 더 좋은 소문들이 많이 나게 됐고 그게 된 거 아닙니까? 어쨌든 그 한 분이 아펜젤러 선교사, 우리나라 처음 왔던 그 아펜젤러 선교사로 말미암아서 이렇게 인생 자체가 이제 변화가 된 것처럼 김정동도 자기 원해서 한 건 아니었지만 어쩔 수 없이 갈 수밖에 없었지만 그러나 거기서 새로운 세상을 만난 거 아니에요. 예수 그리스도 안에 열리는 새로운 세계를 보게 된 거 아니에요. 그래서 거기서 우리나라 최초의 여자 의사가 되게 됐고 정말 훌륭하게 자기가 정말 그럴 수 없을 만큼 정말 예수 그리스도처럼 자기 몸을 들여서 이 세계를 우리나라의 정말 우리나라의 여성들의 삶을 위해서 엄청나게 공헌을 하게 됐던 거죠. 그러니까 예수님이라고 하는 분, 사실 뭐 그 아까 말씀드렸던 그런 그 선교사들이 우리나라에 왔을 때, 여자 선교사들이 우리나라에 왔을 때 의료 공부해서 의사여가지고 거기서 얼마든지 잘 먹고 잘 수 있었잖아요.
그렇죠.
예수 그리스도 때문에 이 나라에 와서 정말 그 남편은 돌아가시고 애, 한 살짜리 애기 임신한 상태에서 남편이 병으로 죽는 모습을 본다고 하는 것은 정말 말할 수 없는 고통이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.
그렇죠.
왜? 미국에 있었으면 안 죽었을 거 아니에요.
그렇죠.
여기서 이 풍토가 다르기 때문에 그랬던 건데, 그러니까 예수 때문에 이 땅에 왔고 예수님 때문에 또 점동의 삶도 또 그렇게 변화돼가지고 정말 자기를 드리는 귀한 삶이 돼서, 저는 오늘날 우리나라가 이렇게 정말 훌륭하게 잘 사는 나라가 된 거는요, 이렇게 훌륭하게 자기 자신 희생했던 많은 사람들 덕분이라고 저는 단호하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. 정말 이런 분들이 없었다면 우리나라의 이런 삶이, 오늘의 삶이 이룩하는데 훨씬 더 많은 시간이 걸렸거나 아마 이런 삶이 이룩되지 않았을지도 모른다는 그런 생각을 합니다.